자, 오늘은 안녕하세요. 보리반 이희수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친구들하고 함께 새싹 키우기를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저번에 새싹 키우기 많이 받으셨죠? 자, 준비됐나요?
네.
여기 보면 우리 친구들도 받은 거에도 있지만 이렇게 선생님이 크게 설명서를 뽑아왔어요. 우리 어떤 재료가 있는지 선생님이랑 함께 알아보아요. 자, 처음에는 친구들이 받은 삼색 무순 씨앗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살래라고 플라스틱 통이 있어요. 그리고 씨앗을 놓기 위해 탈지면도 준비되어 있고요. 탈지면을 자르기 위해 가위도 있어요. 가위 사용할 때는 친구들 조심히 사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물을 주기 위해 물도 준비해 왔어요. 자, 이제 친구들이랑 함께 새싹 키우기 한번 해볼게요. 먼저 살래를 준비해주세요. 살래를 보면요, 높이가 달라요. 높이가 높은 곳을 가져와 주세요. 그 다음에 살래에 맞게 탈지면을 자를 건데요. 그냥 자르기에는 너무 어려울 것 같죠? 탈지면을 바닥에 깔고 살래를 놓고 눌러주세요. 눌러주면 화면에 보일지 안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동그랗게 표시가 있어요. 자, 이거를 가위를 이용해서 조심조심 보이는 선에 따라 잘라주세요. 조심조심. 자, 이렇게 동그랗게 다 자른 후에는 여기 살래 안에 쏙 하고 넣어주면 짠! 딱 맞아요. <laughs> 너무 크면 여기를 꾹꾹 눌러서 고정해주세요.
자, 한쪽에 놓고 이제 친구들이 받은 씨앗, 우리 씨앗을 살짝 열어서 솔솔솔 뿌려주세요. 자, 이렇게 펴주고. 자, 씨앗은요, 선생님들이 많이 넣어주셔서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요. 그러면 집에서 구할 수 있는 플라스틱 컵이나 아니면 저번에 우리 요리 활동할 때 보내준 소스통, 그 다음에 친구들이 먹다 남은 떠먹는 요구르트, 여기 크기에 맞춰서 똑같이 자른 다음에 남은 씨앗도 한번 친구들이랑 심어보세요. 자, 이렇게 다 심었으면요, 마지막으로 씨앗을 물을 줘야 되겠죠? 더 여기 말라있는 탈지면에 촉촉해지도록 물을 쑥 주면요, 이 친구가 하루, 이틀, 3일, 일주일이 지나면 여기 앞에 있는 것처럼 짠! 이렇게 많이 자란대요. 이거는 직접 키운 거예요. 짠! 엄청 길죠? 자, 이렇게 키운 걸로, 친구들이 키운 걸로 선생님이 오늘 요리 활동을 갖고 왔어요. 선생님이랑 직접 해볼 요리 활동은 옆에 짠! 혹시 이거 어떤 요리할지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어떤 요리할까 궁금하죠? 자, 하기 전에 손을 깨끗이 비닐장갑을 끼고, 아, 월남쌈도 있고 비빔밥도 할 수 있겠네요. 이게 힌트예요. 이게 힌트예요. 오늘 무쌈으로 이용한 요리를 할 거예요. 맞아요. 수연 선생님이 말씀해 주셨네요. 무쌈말이를 할 거예요. 자, 비닐장갑을 껴주고 먼저 무쌈을 깔아주고, 여기 보면요, 빨간 파프리카, 노란 파프리카, 당근, 뭐야, 맛살, 그리고 당근도 있어요. 주황색 파프리카도 있고 오늘 주인공인 짠! 새싹도 있어요. 우리 한번 해볼까요? 먼저 빨간 파프리카를 놓고 그 다음 당근을 놓고 노란색 파프리카 넣고, 자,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맙스도 놓고, 이제 주황색 파프리카도 놓아주고, 마지막으로 새싹도 놓아주고, 이 밑에 부분 친구를 위로 올려주고, 옆에 또 이렇게 말려주는데, 선생님이 너무 많이 놓은 것 같아요. 안 말려요. 우리 다시 한번 해볼게요. 무쌈을 깔고, 우리 파프리카, 빨간 파프리카 넣고, 당근도 넣고, 노란색 파프리카도 넣고, 맙살 넣고, 주황색 파프리카 넣고, 마지막으로 오늘 주인공 새싹도 넣어요. 이래서 여기를 올려주고, 짠! 옆에를 말면 짠! 두 번째 무쌈말이가 완성됐어요. 자, 이렇게 무쌈말이도 친구들과 같이 하기 정말 쉬운 요리죠. 새싹을 이용해 무쌈말이도 만들 수 있지만 선생님들과 보살님들이 준비하신 오늘의 하이라이트, 짠!
비빔밥도 있어요. 비빔밥에는요, 여기도 노란 파프리카도 들어가고요. 호박도 들어가고 버섯, 당근, 새싹, 그리고 깻잎, 여기도 파프리카예요. 이렇게 많은 야채들 들어가고 호박이랑 버섯은 한번 불에 볶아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계란은 보살님이 시골에서 직접 공수한 귀한 달걀입니다. <laughs> 오늘 이런 책상 요리 두 개를 준비해왔는데요. 안 먹으면 섭하겠죠? 우리 선생님들을 함께 초대해볼까요? 선생님, 나와주세요.
네.
<laughs>
맛있겠어요.
자, 선생님들 드시기 위해 선생님 무쌈말이를 만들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네, 뭐, 무쌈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머나, 네.
젓가락 드릴까요?
네.
여기요. 맛이 어떠세요, 선생님?
음, 상콤하고 아삭아삭하고,
불러주세요.
성희 선생님! 선생님은 제가 지금 만들어 드릴게요. 당근도 넣고 파프리카 넣고.
맛 표현해 주세요. <laughs> 원감님.
맛이 어떠세요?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고 파프리카의 향도 나고 이렇게 직접 기른 무순의 그런 무향이 나면서 같이 어우러져서 봄맛이 나는 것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여기.
감사합니다.
맛이 어떠세요?
짱
엄지척이 내미셨어요.
정말 맛있어요.
비빔밥도 먹고 싶어요.
자, 비빔밥도 같이 먹을까요?
네.
비빔밥 직접 만든 소스에 숟가락을 퍼서 쑥 비벼볼게요.
비빔밥.
오, 정말 맛있겠어요. <laughs> 자, 다 골고루 비벼진 것 같아요.
먹어봐도 될까요?
와우.
와. 원감 선생님 먼저 드시겠어요?
그럴까요? 자, 원감 선생님은 야채를 좋아하니까 야채 듬뿍.
특이 선생님도 먹어볼게요. 선생님.
야채랑 같이 비빔밥을 해서 먹으니까 되게 신선해요.
선생님도 먹어봐요.
신선하고요.
저도 한 입 먹어볼게요.
건강해지는 느낌이에요. 우리 친구들에게도 이 맛을 전해주고 싶네요.
계란이 너무 고소해요. 완전 계란 맛있어요.
파프리카도 아삭아삭하게 씹히고 맛있어요.
아삭아삭하고
친구들도 함께 같이 먹고 싶은데 못 먹어서 친구들도 집에서 한번 부모님과 함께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여기에 들어간 고추장도 집에서 만들기 쉬워요. 집에 있는 집고추장에다 우리 직접 담근 매실 액기스를 섞어서 이렇게 깨를 솔솔솔 뿌리면 맛있는 이렇게 비빔장이 된대요.
이렇게 먹으면 야채를 많이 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요, 선생님이 직접 만든 새싹을 이용해서 요리를 만든 거거든요. 그럼 친구들도 직접 기르고서 그걸 수확해서 요리로 만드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도 얼른 새싹 키워서 음식을 만들어 보아요.
네.
자, 다음 방송은요, 4월 16일 3시에 있어요. 이 영상도 그렇고 여태까지 한 방송들은 다 유튜브에 올라가니까 <laughs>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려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다음에 만나요.